세계가 인정한 완벽한 음식물 쓰레기 소멸기, 미렌의 음식물 바이오 처리기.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인증 획득. 미생물 배양법 특허를 획득한 미생물 발효 소멸 방식으로 팔십여 종의 친환경적 미생물이 음식물과 침출수까지 깔끔하게 없애줍니다. 배기호스, 필터, 미생물 교체가 없는 반영구적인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발효 중 음식물 쓰레기를 추가 투입해도 미생물이 빠른 시간 내에 구십 퍼센트 이상 소멸시켜드립니다. 탈취용 금속산화물 촉매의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획득한 하이브리드 탈취 장치로 수증기 악취는 물론 유해가스까지 완벽하게 없애줍니다. 낮은 소비 전력으로 전기료 걱정도 끝! 소음 없이 조용한 작동으로 저녁 시간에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폭 삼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작은 공간에도 설치 오케이. 세련된 주방에 잘 어울리는 고품격 디자인의 미렌 음식물 바이오 처리기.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